예, 자동차정비기사 전기 쪽에 계기 보안 안전 편의 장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본 내용은 계기 및 보안 장치에 대한 부분은 우선 계기판이라는 게 있죠. 우리가 계기판은 뭐 메타 게이지라는 말도 쓰고요. 또 cluster housing이라고 그래요. 클러스터. 자동차 용어로는 cluster housing이라고 그러는데 각각의 부분에 대해서 계기판의 이제 명칭들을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일일이 다 이걸 뭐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내용을 보고 그냥 1번 사항은 자기진단 경고장치, 또 2번 tachometer, RPM 게이지를 tachometer라고 해요. 그 다음에 3번은 방향전환 표시등, 깜빡이죠. 해자드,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두 개가 다 깜빡깜빡하면 해저드 램프라고 그러죠. 4번은 냉각수 온도계. 4번은 여기서 냉각수 온도계. 그래서 엔진 overheat가 된다. 만약에 엔진이 너무 뜨거워졌다 이러면은 C가 H로 갑니다. 이게 hot으로 넘어가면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위험하다는 뜻. 다시 말하면은 냉각수 온도가 너무 높다는 거죠. 엔진 overheat 지점, 그걸 확인하는 4번이고요. 5번 같은 경우는 연료계라고 나와 있죠. 연료에 F와 E가 있는데 F는 풀이고요. E는 empty죠. 그러니까 연료가 얼마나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는 5번이 되고요. 6번은 속도계죠. speedometer라는 속도계 20km, 60km, 80km 이렇게 쭉. 7번은 ABS 경고등입니다. 여러분 일일이 다 한 번씩 보세요. 7번이 여기선 7번이 어디 있냐? 여기 있네요. 여기 불이 ABS 경고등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ABS 작동되는 걸 나타내요. ABS의 작동에 ABS가 비정상이라는 거죠. 비정상. 그 다음에 에어백 경고등이 있습니다. 8번에 에어백 경고등. 에어백 불이 들어오면 안 되겠죠. 불 들어오면 비정상입니다. 8번이 여기 에어백입니다. 너무 적어서 여러분 잘 안 보여요. 보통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사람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에어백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에어백 빨간 표시가 돼 있으면은 이거는 에어백 경고등이에요. 안전띠 경고등이 있다는 거죠. 9번 봅시다. 9번. 9번 요거는 안전띠 제대로 안 매면은 여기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10번은 트렁크 열림 경고등. 요 트렁크 뒷부분이 열리면은 경고등. 11번은 도어 열림 경고등. 11번 도어 문이 열리면은 경고등. 홀드 표시등. 12번은 홀드 표시등이다.
그 다음에 13번은 구간 거리계 트립 컴퓨터. 13번. 그 다음에 14번은 원등 표시등. 14번은 원등 표시등. 15번은 안개 표시등. 안개등이 불이 들어왔네요. 16번은 자동 변속기 선택 레버. 16번 여기 있죠. 선택 레버가 위치를 표시하는 거. R에 있는지 N에 있는지. 요게 이제 별도로 자동 변속기 내에 설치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는 계기판 안에서 설치하는 경우도 있죠. 선택 레버 표시등이고, 그 다음에 17번 연료 잔량 표시등이죠. 17번은 연료가, fuel gauge죠. 그 연료가 얼마나 지금 표시등. 여기 불이 들어와 버리면은 이제 연료가 거의 empty로 갔다는 거죠. 연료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잔량 경고. 구간 거리계, 적산 거리계, 적산 거리계는 얼마만큼 차를 탔는가, 적산. 여기 이제 몇 마일 또는 몇 킬로미터 지금 주행했는가, 이거 알 수 있는 구간 거리계나 적산 거리계. 트립 컴퓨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구간 거리 트립 컴퓨터가 있고, 또 브레이크 경고등이 있죠. 20번은 브레이크, 예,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브레이크 경고등이죠. 브레이크 쪽에 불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브레이크 라이닝이 다 닳았다. 아니면 브레이크 쪽에 뭐 베이퍼하게 생겼다. 뭐 브레이크 자체가 작동이 문제가 있다. 충전 경고등. 21번은 충전 경고등. 배터리 충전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경고합니다. 그 다음에 22번은 오일 압력 경고등. 22번 오일 압력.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오면은 오일 압력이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어디 누수가 된다거나 어디 샌다는 거예요. 가스기 쪽에 어디 이런 쪽이 노화가 돼가지고 그쪽으로 오일이 샌다거나, 오일이 새나간다는 거예요. 23번 스포츠 모드 표시등. 23번. 스포츠 모드는 다이나믹하게 운전하기 위해서 드라이브 모드를 기준으로 해서 운전하기 때문에. 그 다음 TCS 경고등 24번, 그 다음 TCS 작동 표시등, 이렇게 분류를 나누고 있으니까 여러분 전체적으로 이 내용을 한번 쭉 봐야 됩니다. 유압계 및 1번 유압계 및 유압 경고등에 불이 켜졌다. 이건 시험 잘 나옵니다. 이게. 유압계 엔진의 윤활 회로 내에 유압을 측정하기 위한 계획인데요. 유압이 낮아지는 경우죠. 유압 경고등은 유압 회로에 이상이 생겼고요. 경고등을 점등하는 방식이다. 유압계의 종류에는 bourdon 튜브 방식. Bourdon 튜브 방식이라는 것은 그 압을 갖다 체크하는 거예요. Bourdon이라고 해요. Bourdon. Bourdon이 아니라 bourdon 이렇게 해요. Bourdon이.
Bourdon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우린 Bourdon, 여기는 Bourdon이라고 했는데요. 평형 코일 방식과 bimetal 방식 등을 이용하고 있다. Bourdon 방식은 압력을 직접 체크하는 거고요. 평형 코일이나 bimetal 방식을 이용하고. 연료계는 연료 탱크 내에 연료 보유량을 표시하는 계기고요. 일반적으로 전기 방식을 사용하고 연료계에는 계기 방식인 평형 코일 방식이 많이 쓰고요. Thermostat bimetal만 씁니다. Bimetal 저항식과 연료면 표시 방식이 있다. Thermostat bimetal 방식, bimetal 저항식. 온도계, 수온계라고 하죠. 온도계는 실린더 헤드, 물 자켓, water jacket 내에 냉각수 온도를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온도계의 종류에는 Bourdon 방식과 평형 코일, thermostat, bimetal 방식이다. 이런 게 있고, 속도계는 자동차의 주행 속도를 1시간당의 주행량, 킬로미터 per hour로 나타내고 속도 지시계와 전체 주행거리를 표시하는 적산계로 되어 있다. 다시 수시로 0으로 되돌려 가지고 구간거리계를 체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보안장치로는 경음기, 혼이라고 그러죠. 혼. 경음기의 종류에는 전자석에 의해서 진동판을 진동시키는 전자기 방식과 압축 공기에 의해서 진동판을 진동시키는 공기 방식인 전자기 방식 많이 씁니다. 경음기는 다이아프램이 있습니다. 접점 및 조정 너트. 전자기 방식은 주로 소형차나 승용 계열에 많이 쓰고요. 공기식은 대형차, 뻥 하죠. 이렇게 누르면 공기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 windshield wiper는 비나 눈이 올 때 운전자의 시야가 방해되는 것을 방지하기 앞유리창을 닦아내는 작용을 구조는 와이퍼 전동기와 와이퍼 arm blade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 쭉 읽어보면 무슨 말인지 알죠? 자동차를 많이 한 사람들은 주로 압니다. 전선의 피복 색깔, 요것도 시험 잘 나옵니다. 순수 무늬를 이 단면적이 0.5mm짜리다. 단면적이 0.5mm인데 안에 튜브가 있고요. 튜브 내에 튜브 색은 노란색이다. 바탕색은 녹색이고 튜브색은 노란색이다. 안에 줄무늬가 있다. 요 줄무늬는 그럼 뭐냐? 바탕색하고 줄무늬 관계. 여기서 바탕색은 제일 앞에 있는 글씨가 바탕이에요. BR이다 이러면은 B는 바탕색이고 R은 줄무늬색이에요. 그래서 B는 brown이고 줄무늬는 red로 되어 있다. Brown red. Green은 순수 바탕이죠. Green색이고 green red. GR은 gray입니다. Gray. BR은 brown의 약자고요. B는 blue. B는 베이지인데 뭐 베이지식 이거 말고 black. B는 black이죠. 이거는 brown이고 G는 green이고 GR은 gray. 알아두세요. 바탕색. L은 blue예요. L이 blue입니다. B는 black이고.
LG는 light green 뭐 이렇게 나오는데 요 정도로 나오죠. 요 베이지는 잘 안 나오죠. O는 오렌지고요. P는 핑크고, PP는 purple이죠. ruffle이 아니고 purple, 자주색이에요. Purple. R은 red고요. 이렇게. W는 white죠. Y는 yellow. 요건 시험잖아요. Y. 예. 그 다음에 P는 pink, orange, black, brown, green, gray, blue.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놔놓고 만약에 예제를 AVX라고 나오고 0.5, 0.5 단면이죠. 전선의 단면적이 0.5mm 짜리고 GR이니까 gray죠. Gray. GR이니까 여기서는 G small R로 나오지 않고 G large R로 나왔다. 그러면은 G는 바탕색, 예, green이고요. R은 뭐다? R은 red라는 거예요. 줄무늬 예, 색깔은 빨간색이다. 이렇게 시험이 나옵니다. GR. 이렇게 해서 피복색을 잘 알아둬야 됩니다. 피복색. 하니스의 구분, 전선을 배선할 때 한 선씩 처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같은 방향으로 설치될 전선을 다발로 묶어 처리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전선 묶음을 전선 하니스 또는 하니스라고 하는 전선 하니스라는 건, 전선의 배선 방식에는 단선 방식과 복선 방식이 있고, 단선 방식은 부하의 한 끝을 자동차 단선 방식이라는 게 있고요. 복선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한 끝은 자동차 어스가 되고 하나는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복선 방법은 어때요? 만약에 이런 전구 담화가 있다 합시다. 복선 방법은 요게 하나, 요렇게, 요게 복선 방법. 이게 플러스, 요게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부하의 전구 담화라 그러면은 이게 복선 방법. 두 개의 선 끝은 접지 쪽에서 접촉 불량이 생기거나, 만약에 이렇게 단선 방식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전등이 있으면은 여기 하나 놓고 하나는 한쪽 배선은 여기다 갖다 대가지고 플러스로 놓고 한쪽 배선은 earth 되는 거예요. Earth 되는 것은 apron이나 이런 데 apron이에요. Apron 여기다가 배선을 하나 꽂았어요. 얘도 꽂고, 이것은 단선 방식이고 이거 두 개를 하면 복선 방식. 플러스 마이너스 배선들을 어떻게 배치하느냐, 전선의 배선을 복선이냐, 복선은 두 개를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단선은 그래서 이렇게 apron이라든가 차체, 이거는 차체 earth를 하는 거죠. 단선 방식은 차체 earth가 됩니다.
차체 어스가 있으면은 단선 방식. 이렇게 해서 단선 방식은 부하의 한 끝을 자동차 차체에 접지시키는. 이게 단점이 뭐예요? 접촉 불량이 생기거나 큰 전류가 흐르면 전압 강하가 발생해서 작은 전류가 흐르는 부분에 사용한다. 그래서 큰 전류 흐르는 부분에는 이걸 사용하지 않고 작은 전류. 전압 강하가 생긴다 그랬죠. 그래서 작은 전류가 흐르는. <clears throat> 그래서 복선 방식은 접지 쪽에 전선을 사용하는 것으로 주로 전조등과 같이 큰 전류가 흐르는 회로에 말합니다. 큰 전류가 흐르는 부분은 복선 방식, 작은 전류는 단선 방식을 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